성경 1독 71일장 요수와 11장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무론왕과 악삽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내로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도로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난족속과 아무리족속과 핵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재 여부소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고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왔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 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이 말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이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롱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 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시동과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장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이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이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살랐고 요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을 때 요수아가 하솔만 불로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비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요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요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요수아가 이같이 그온땅곧 산지와 온 내갯과 곧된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탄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세일로 올라가는 한락산에서부터 에르몬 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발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죽였으며. 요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본 주민 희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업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와께서 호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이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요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안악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안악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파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안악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톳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요수아가 요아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곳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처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오는 해소본에 거주하던 아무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농 골짜기 가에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라 절반 곧암문 자손의 경계 야뽀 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내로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여매의베여시모스로 동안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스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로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산르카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요아이종 모세와 이스라엘 차손이 그들을 치고, 요아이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하셋 반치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요수아와 이스라엘 차손이 요단, 입현, 곧 서쪽 레바논 걸작에 발칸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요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레겝곧 헤족속과 아무리족속과 가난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휘족속과 여부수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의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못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그론 왕이요, 하나는 캐스텔 왕이요, 하나는 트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랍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다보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나악 왕이요, 하나는 멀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칼멜의 용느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코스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 한 왕이었더라. 13장. 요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요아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애굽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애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고카사 족속과 아스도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난 족속의 무드 땅과 시돈사람에게 속한 무아라와 뭐 아무리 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뜨는 곳의 온레바논곳 헤르몬 산 아래 발칸에서부터 하마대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버논에서부터 미스로봇 마임까지의 산지의 모든 주민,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화세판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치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첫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이호와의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아르는 골짜기 가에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업과 뒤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평지와 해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곧 암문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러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탈르가까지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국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어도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내위 집화에서는 여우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우께 드리는 화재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루빈 차손의 집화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해는 아로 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는 모든 성읍, 곧디본과바못 발과 배발무온과 야수와 그대 목과 메박과 기라타임과 십마와 골짜기 언덕에는 있 세렛, 사할과 베솔과 미스가 산 기습과 맻년 시목과. 평지 모든 사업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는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미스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보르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강까라이상은 루벤 자손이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가치파 곧 가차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랏 모든 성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바 앞의 아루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페와 부도님까지와 마나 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제기에는 뱃하람과 뱃니무라와 숲곡과 사본 곧헤스본왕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이 가족대로 받은 성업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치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문하세 자손의 반치파에게 그들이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나임에서부터온 바산, 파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골, 을 육십 성업과 길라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업, 아스타롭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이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루하여도 오직 내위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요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Amen.